안녕하세요, 뿜스튜디오입니다. 오늘은 다시 카메라 리뷰로 돌아왔어요. 오늘 소개할 카메라는 <laughs> 촬영할 땐 몰랐는데 잘 안 보이네요. 네, ZV-E10입니다. ZV-E10은 소니에서 나온 최초의 swivel 1.5 crop body입니다. 출시 가격은 80만원 후반이었는데 물량이 부족해서 130만원 정도에 팔리더라고요. 한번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Swivel 불모지였던 소니에서 이제 모든 라인업에서 swivel이 있는 카메라들이 하나씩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영상 특화용 crop body로 나온 ZV-E10은 제가 손에 쥔 것을 보면 알 수 있듯 크기가 매우 작습니다. 실제로도 아이폰과 비교해도 굉장히 작은 크기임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가볍게 영상을 촬영하기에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영상 특화 body로 나온 만큼 영상을 위한 다양한 편의성들을 챙겨주었어요. 그 중에서도 제가 생각하는 최고의 장점은 바로 이 swivel LCD입니다. 기존 body들은 이렇게 셀프 촬영을 할 때 불편함이 있었는데요. 사진용은 상관없었지만 영상 촬영의 계획이 있을 경우 swivel이냐 아니냐로 선택이 갈리게 되더라고요. 또 이렇게 액정을 안으로 넣어서 보관하는 것도 좋습니다. 또한 ZV-E10에서는 ZV-1에서 사용되었던 3캡슐 마이크를 사용해서 소리의 좌우, 앞, 뒤를 구분할 수 있습니다. 또한 바람을 걸러주는 이 dead cat이 동봉되어 있는데요. 너무 귀엽습니다. <laughs> 조작부를 보여드리면 이렇게 recording 버튼과 줌 레버가 따로 있어서 영상에 힘을 실었다는 것이 보이고요. C1이라고 적혀있는 배경 흐림 버튼이 있는데요. 저 같은 경우에는 따로 custom key를 지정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상판 부분을 보시면 전원 부분이 기존의 body들과는 달라졌고요. 기존에 전원이 있던 부분에서는 줌 레버가 생겼습니다. 다이얼은 상판에 하나, 뒷면에 하나 이렇게 총 2개 있어서 중급기스러운 조작감을 보여줍니다. 또한 큰 특징으로는 사진, 영상, 그리고 slow mode를 버튼으로 조작할 수 있게 되었어요. 그 외의 디자인은 알파 6000번대 시리즈와 거의 유사한 모습입니다. 그 덕에 확실히 ZV-1에 비해서는 촬영 편의성이 매우 좋아졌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전원을 한번 켜볼까요? 번들 렌즈가 전동 침동식이지만 반응 속도는 그렇게 나쁘진 않습니다. ZV-E10에는 소니의 자랑 real-time AF가 적용되어 있는데요. 그만큼 AF 성능에 있어서는 아쉬움이 하나도 느껴지지 않았습니다.
영상 기기로서 장점으로는 S-Log2, S-Log3, HLG 촬영과 4K 24p, 30p, FHD 120p 촬영 등이 가능하기 때문에 알파7 M3, 알파7C와 같은 영상 스펙을 가지고 있다고 할 수 있어요. 다만 4K 촬영할 땐 젤로 현상이 조금 심해서 handheld로 많이 움직이게 되면 영상이 좀 어지럽습니다. 그 외에도 내장 손떨림 방지는 없지만 손떨방 active mode를 지원하고 소니 Catalyst를 지원해서 손떨림에 대한 불편함은 없었습니다. 다만 영상이 아닌 사진에서의 아쉬움은 보급기로서 급나눔을 당해서 셔터 스피드가 4000분의 1인 부분과 기계식 셔터가 아예 없고 전자선박뿐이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고속 셔터로 촬영할 경우 보케가 잘릴 수도 있다고 하는데, 저는 가벼운 장점을 살리고 고속 셔터에서 보케 잘림을 방지하기 위해서 번들 렌즈를 주로 사용했습니다. 사진 촬영 시 연사 속도는 최대 11연사이며 RAW로 연사했을 때는 47장 정도에서 연사가 느려졌어요. 사진 촬영 시의 유일한 단점은 뷰파인더가 없는 것 정도가 될 것 같습니다. 제가 그동안 ZV-E10을 사용하며 느낀 걸 정리해보려고 하는데요. ZV-1을 사용해보고 불편함과 아쉬움을 느껴서 업그레이드를 하게 되었는데요. 기존에 느꼈던 모든 아쉬웠던 것들이 개선되었기 때문에 영상에선 더할 나위 없이 만족스러운 성능을 보여줬습니다. 딱 하나 4K 사용 시에 심하게 발생하는 젤로 현상은 좀 아쉬웠는데요. 이 부분은 더 가볍고 보급기인 것을 생각하면 어쩔 수 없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결론적으로 전반적으로 사용하기에 매우 빠른 AF와 편리한 swivel, 굉장히 가벼운 무게와 크기, 나쁘지 않은 조작계 등을 생각하면 제 개인적으로는 소니 crop body 중에서 가장 마음에 드는 body이기도 합니다. 그럼 안녕! 제가 ZV-E10으로 촬영했던 사진들을 보시며 영상을 마무리하겠습니다.